지금 전화하고 있는 거 아니고 사랑니 빼고 지금 집 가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양쪽 다 총 4개가 나갔고 4개 다 뽑아야 되는데 오늘은 왼쪽 위아래만 뽑았습니다. 아, 왼쪽은 이제 너무 심하게 기울어져 있어갖고 의사님이 제가 뽑다가 제가 오른손 들어갖고 의사 선생님 쳤어요. 아, 너무 아팠어. 위는 다행히 곱게 잘 자라갖고 한 번에 이제 착 나왔는데 아래는 아, 너무 아팠어. 사랑니가 금방 이게 충치가 생겨갖고 앞에 어금니까지 충치가 옮겨졌는지 거기도 충치 치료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래서 사랑니는 진짜 빨리 빼야 됩니다. 잇몸이 부은 상태에서 발치를 하다 보니까 더 아파요. 사랑니 때문에 잇몸이 붓고 또 잇몸이 부으니까 발치할 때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 정신이 없네. 어제는 계속 이를 물고 있어야 돼서 발음을 잘 못했는데 지금은 조금 벌어져서 어느 정도 말이 좀 잘 됩니다. 발음도 잘 되고. 왼쪽 다 발치하고 이제 여기 소독하러 가는데 어제 자다가 피가 조금 보이는 게 나온 건지 피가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아프진 않았어요. 얼음찜질 열심히 하고 밥 먹고 약 바로 먹고 조금 얼얼한 건 있었는데 혀가 마취가 덜 풀려서 침 삼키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런 거가 좀 불편했고 이제 오른쪽 발치를 언제 해야 될지 예약도 잡고 소독 받는 겸 이제 진료 예약 확인하러 갑니다. 아랫니 간단한 스케일링하고 그다음에 국소 마취 후에 잇몸 치료 조금 하고 소독을 했는데 다행히 여기 왼쪽은 다 잘 아물고 있다고 해서 좀 실밥 뜯을 때 다음 주에 같이 실밥 뜯고 그다음에 오른쪽 위아래 다 발치하면서 충치 치료도 같이 한다고 예약을 잡아놨습니다. 오른쪽 아랫니는 지금 매복돼 있어서 얘를 아예 떼고 그다음에 이제 드릴로 부숴서 뽑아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비용이 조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피도 많이 나고 하니까 비보험 재료를 조금 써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비용이 들 것 같습니다. 사랑니는 역시 그냥 뽑아버려야 돼요. 스케일링을 안 한 지 조금 됐는데 한 3년? 너무 바쁘다 보니까 깜빡하고 있다가 놓쳤는데 3년 사이에 사랑니가 위, 아래, 위, 위, 아래가 다 났더라고요. 한 총 4개가 났는데 왼쪽 아래는 잇몸을 조금 반 정도만 뚫고 나와 있고 위에 두 쪽은 곱게 다 잘 자라서 발치하는 데는 조금 한쪽은 쉬웠고 아마도 오른쪽도 쉽게 뽑힐 것 같아요. 근데 오른쪽 아래는 또 이제 매복되어 있어서 절개하고 드릴로 부시고 수술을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아, 이게 스케일링을 안 하는 동안 이게 발견을 못 했어갖고 이거 참 스케일링의 중요성도 다시 한번 느꼈고 스케일링 안 하다 보니까 잇몸이 부어서 잇몸 치료를 조금 했었는데 아, 꼭 해야 됩니다. 스케일링 꼭 해야 되고 가격도 얼마 안 하니까 이제는 앞으로 조금 시간 내서라도 이제 스케일링을 많이 자주 받고 잇몸 치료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또 이제 물어보면서 조금 받을 필요 있으면 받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모바일 쿠폰을 읽어주세요.
이제 오른쪽 발치하러 가는데 오른쪽 발치하면서 왼쪽 실밥도 빼고 충치 치료도 같이 하러 갑니다. 어제도 그렇고 계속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이쪽에 조금 근육통처럼 좀 멍한 감이 있어요. 왼쪽 아랫니는 하치조 신경이라 그래서 아랫니 지나는 신경이랑 되게 가까이 붙어 있어서 이거 뽑으면서 조금 건드리거나 그러면은 마비나 약간의 조금 뻐근한 멍한 감이 있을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계속 사용해서 그런지 조금 멍하거나 뻐근한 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게 심각할 정도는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수술 받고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른쪽을 뽑았습니다. 너무 아파서 오늘 못 찍을 것 같아요. 내일 소독해야 돼서 다시 와야 되는데 내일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발치하고 저녁 그냥 단백질 쉐이크 타먹고 간단하게 그 양치 간단하게 솔이랑 물로 헹구고, 얘가 너무 아파서 그런지 계속 졸리더라고요. 차라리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잠을 많이 잤는데 자고 한 11시쯤에 깨니까 조금 덜 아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의료 약제를 그 아래다가 넣어서 그런가 확실히 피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사랑니 발치하는 시술 기간 동안 먹었던 음식은 간단하게 정리해서 뒤편에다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예상 질문이나 궁금하신 것도 그 맨 뒤에다가 따로 달아놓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에 좀 봐주시면 되고요. 아물고 이제 2주 뒤에 다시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거의 한 달? 왼쪽 뺀지는 한 달 좀 지났고 오른쪽은 뺀지 이제 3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간략하게 후기를 말하자면 일단 이는 모두 잘 맹출되어 있는 이라 뽑는데 어려움이 없었는데 왼쪽, 오른쪽 아랫니는 다 매복되어 있어갖고 좀 빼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오른쪽은 뿌리끝이 갈고리처럼 돼 있어갖고 부시고 부셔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왼쪽 뽑고 나서는 잘 먹었어요. 아무래도 오른쪽 안 뽑았고 괜찮았으니까 오른쪽으로 씹어 먹었는데 발치 후에 먹는 3일치 약을 다 먹고 난 이후에는 소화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볼일을 3일 뒤에 봤는데 오른쪽 뺐을 때는 거의 씹지를 못했어요. 가뜩이나 왼쪽은 충치했어야 돼갖고 좀 조심히 하느라 거의 씹지를 못하고 죽만 먹었고, 신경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에 따라서도 좀 아픈 게 다르긴 한데, 근데 제 오른쪽은 되게 특수 케이스라 뿌리 끝에가 갈고리처럼 돼 있어서 계속 하면서 신경을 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아팠고, 치과를 가게 된 게 이제 왼쪽 아래 사랑니는 반쯤 정도 잇몸이 절개된 상태에서 나와는 있는데 아예 나오진 않았고, 바로 위에 사랑니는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다 보니까 씹을 때마다 자꾸 잇몸이 부딪혀서 붓고 조금 이물감이 잘 끼더라고요. 왼쪽 아래는 잇몸이 반 정도만 열려 있으니까 또 그쪽으로 음식물이 껴서 조금 그냥 불편해서 갔는데 마침 검사를 해보니까 4개가 있더라고요. 오른쪽 아래는 매복돼 있어서 밖으로 나와 있지 않으니까 3개 정도만 있을 줄 알았는데 4개 다 있어서 4개 다 뽑게 되었습니다. 치과는 동네 근처에 있는 치과로 갔는데 그 전에 입소문 때문에 갔다가 마침 진료도 조금 믿음직스럽게 해주셔서 신뢰가 가서 동네 근처에 치과로 갔습니다. 열심히 양치를 했는데도 금방 다 썩었더라고요. 충치가 잘 생겨서 역시 사랑니는 꼭 빨리 뽑으셔야 됩니다.